기메박물관 가보신 분 계세요? 프랑스기메박물관, 파리에 있는 기메박물관. 루브르가 아니고 기메박물관에서 따로 해서 아시아 유물만 따로 루브르에서 다 빼진 않고 한 80% 빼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 안에 가보시면 이런 식으로 인도나 동남아시아, 그 다음에 일본, 그 다음에 한국 이렇게만 사진을 가져와 봤어요, 제가. 근데 중국 것도 있고 다 있죠. 근데 아시아 물건들을 전부 수집을 해서 아시아의 미술 과정과 아시아의 흐름, 어떤 흐름으로 불상이 움직이고 어떤 흐름으로 이런 문화재가 만들어지고 그림이 그려져 있는지 이 박물관에 가면 그 큰 그림을 볼 수 있어요. 세계사 속에 한국을 볼 수 있고 세계사 속에 일본을 볼 수 있고 세계사 속에 인도, 중국을 볼 수 있어요. 단순히 한국 거 최고 이게 아닙니다. 세계사 속에 나를 보는 거예요. 선진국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. 물론 이들이 제국 시절에 많은 걸 가지고 강탈한 건 사실이에요. 하지만 요즘에 보면은 소더비, 크리스티 같은 경매에 엄청 이런 물건 많이 나옵니다. 돈 있으면 살 수 있어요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돈 있어도 못 사요. 왜? 아직까지 우리가 그 세계의 구조를 깨지 못해가지고. 깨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돈이 있어도 못 삽니다. 소더비 크리스티에 나오는 물건들 대부분 합법적인 거래를 통해 합법적으로 나온 물건들이 대부분이에요. 우리가 알고 있는 불법적인 거래하고 있는 물건들은 법적으로 유네스코 쪽에서 걸리기 때문에 요즘에 그 소더비 크리스티에도 소장가가 확실하고 이 물건을 어떤 식으로 소장했는지 확실히 안 뒤에 물건을 거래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해외 물건을 수집할 수 있는 기회는 많습니다. 기회는 많아요. 소더비 크리스티나 이런 데 뭐 런던이든 파리든 홍콩이든 뉴욕에 가면 살 수는 있어요. 근데 안 삽니다. 한국인들. 일본인들은 사고 미국인은 사고 유럽인은 사는데 한국인은 안 사요. 왜? 세계관이 없기 때문에. 내가 이걸 보여줄 때 뭘 보여주고 싶은지를 몰라요. 한국 것만 최고다 보니까 고미술을 수집한 사람도 한국 것만 수집하고 뭐 이런 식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미술관을 우리는 지금도 못 만드는 거죠. 삼성같이 대기업들, 삼성, 현대, LG 또 뭐가 있습니까? 수많은 대기업이 있는데 이런 걸 시도하는 기업은 없어요. 황당하죠? 좀 황당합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는 우리가 어느 위치인지 모르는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냥 우리 것만 최고예요. 우리 것만 최고가 됐어요. 자, 그런데 이런 식으로 보십시오. 일본도 보면 오사카시립동양도자박물관, 제가 예를 든 겁니다. 아시아 도자기의 성지라고 했는데 여기 가면은 중국, 한국, 일본 모든 도자기가 다 있어요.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죠? 아, 한국 거가 이렇게 돼가지고 중국 거에 영향을 받아서 만들었구나. 그리고 일본은 조선 도자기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만들었구나. 그러니까 도자기의 흐름이 이렇게 갑니다. 그럼 그 과정에서 이런 명품이 나왔고, 이게 왜 명품일까? 세계사의 이 도자기 흐름 속에서 이 도자기는 어떤 얘기를 하고 있나?
설명이 가능하다고. 우리 박물관에서 그렇게 설명이 가능합니까? 설명이 안 돼요. 단순히 우리 것만 최고, 우리 게 이거다, 이것만 얘기하고 있어요. 이 물건이 중국의 어떤 거에 영향을 받아서 어떤 과정에서 만들어진지는 설명을 못해요. 그게 뭡니까? 우리 혼자 태어나서 우리 혼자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전부 영향을 받아요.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K-팝 보십시오. K-팝. 미국에 있는 팝 문화 같은 걸 영향받아서 우리식으로 소화를 해서 만든 게 K-팝이고 그걸 다시 미국에 다 수출한 거잖아요. 우리가 우리 음악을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가 한 게 아니란 얘기예요. 근데 우리는 지금 고미술 쪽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단순하게. 왜? 지금까지 그렇게 소장하고 만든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. 삼성이 그러니까 그렇게 소장을 했지만 삼성이 만든 과정은 제가 볼 때 우리나라 눈에서 만든 한계가 분명히 존재한다. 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오사카 시립 동양 도자를 가면 이렇게 중국 도자기가 딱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도자기 다 볼 수 있는 과정이 돼 있어요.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 정도 급의 중국 도자기가 국립중앙박물관에도 없습니다. 지금 사진에 그냥 대충 보이는 것도. 자, 여러분, 그러니까 일본은 잘 살았잖아. 물론 잘 살았죠. 잘 살아서 수집했잖아. 뭐 수집한 거 사실 이런 거 전부 다 포소, 뭐 크리스티나 소더비에서 구입한 거예요. 당시 70년대, 80년대 일본의 상인들이 소더비에서 최고가로 막 구입하고 하는 물건들이 여기 많이 있어요. 우리나라 지금 돈이 없습니까, 솔직히? 물론 돈 없는 사람은 없죠. 근데 재벌이나 이런 큰 기업이나 국가가 돈이 없다? 저는 그건 안 믿겨요. 저는 이런 도자기 한 점에 얼마나 한다고요? 50억? 100억? 그 정도밖에 안 해요. 물론 큰 돈이죠. 큰 돈이긴 한데 이 정도 하나를 수집함으로써 가지게 되는 박물관에 갖고 있는 가치 효과, 그리고 얼굴 마담을 하면서 생겨나는 이미지, 그리고 사람을 끌어들이는 그 티켓 파워, 그걸 합치면은 전혀 아쉬울 게 없어요. 박물관을 만드는데 요즘에 우리나라 박물관 뭐만 만듭니까? 건축물만 만들어요. 건축물만. 건축물 들어가는데 얼마 들어가는지 아세요? 지방에? 지방에 박물관을 만들 때 제가 들었는데 100억에서 300억 들어가고 비싼 데는 1000억, 1000억도 들어간대요. 박물관이. 그 뮤지엄 만드는 시립미술관, 시립 뭐 이런데 군에서도 미술관 만들고 박물관 만드는데 적게는 200, 300억에서 많게는 1000억이 들어갔어요. 근데 들어가면은 300억, 1000억 건물만 있지 300억, 1000억 작품은 없습니다. 사람들이 그래서 안 가는 거예요. 1000억짜리 그 건물을 보러 갑니까? 안 가죠. 1000억짜리, 300억짜리 그림을 보러 가죠. 작품을 보러 가죠. 그러니까 도자기 같은 것도 우리가 그런 걸 수집해야지 사람들이 방문을 하고 보는데 우린 그게 없는 거예요. 세계사 속에 정말 으뜸가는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작품이 없고 그냥 한국 것만 있으니까. 지루하죠. 재미도 없고. 이야기가 구성이 안 되죠. 우리가 무엇인지 그 정체성을 정확하게 얘기를 못 해주는 거죠. 자, 보시죠. 하나는 고려청자고 하나는 중국 도자기예요. 어떤 게 고려청자일까요? 여러분, 어떤 게 고려청자 같아요? 어떤 게 중국 청자 같아요?
이거 안 되죠. 왼쪽이 고려청자입니다. 오른쪽이 중국 청자고 여요라고 불리는 관요 도자기예요. 그러니까 황제가 썼다고 하는 여요의 도자기예요. 당시에 중국의 사신이 한국에 와가지고 뭐라고 했습니까? 당시에 고려에 와가지고 아, 이 도자기가 참 중국의 여요 닮았네 이렇게 발언한 그게 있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당시 고려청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란 얘기예요. 중국에서 활용하고 만들었던 도자기의 디자인을 바탕으로 고려에서도 그대로 모방을 해서 만든 게 고려청자였던 겁니다. 그리고 여요 못지않는 질과 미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고려청자를 높게 평가를 한 거죠. 이렇게 영향을 받은 거예요, 우리가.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만든 게 아니란 얘기죠. 근데 우리는 고려청자만 보다 보니까 고려청자 짱만 된 거예요. 세계 최고. 중국에 있는 소장가들이 인정했다. 이거는 솔직히 지금 예전 우리가 개발도상국 기준에서 볼 때는 나름 만족감을 가졌을지 모르겠지만 선진국 개념으로 봤을 때는 약간 낯가로운지럽다고 해야 될까? 이게 아니다. 우리도 이거를 어떤 과정을 통해서 왜 만들었고 이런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이제 설명해 줘야지 우리가 이 지금 대한민국도 어떤 흐름에 우리가 있고 이걸 어떤 식으로 설명할지가 가능한 시대가 아닐까요? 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여러분 또 이거 보시죠. 어떤 게 고려불화일까요? 여러분 고려불화 최고라고 들어봤죠? 고려불화의 세밀한 미감과 세밀한 묘사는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최고의 미감이다. 들어보셨죠? 동시대 그림입니다. 이게 동시대 불화예요. 어떤 게 우리나라 불화예요? 가운데 있는 게 한국 불화입니다. 고려불화. 왼쪽에 있는 게 원나라 불화예요. 오른쪽에 있는 게 일본 불화예요. 여러분 여기서 질이나 어떤 게 더 낫다, 어떤 게 뭐 덜하다 차이가 나십니까? 당시는 불교 시대였어요. 국가마다 최고의 기량 있는 장인들이 이런 그림을 그렸던 거예요. 마치 유럽에 가시면은 성모 마리아상 비슷하게 다 그리는 거랑 마찬가지예요. 그 누가 더 뛰어나다 아니다 그거 구별 안 합니다. 그 나라마다 그 특색이 있고 이 그림이 나오는 과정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설명을 하지. 아, 물론 자기네들이 더 잘났다고 얘기는 하죠. 하지만 이거를 우리처럼 국수주의적인 관점에서 우리 거가 최고, 우리 거가 이게 세밀한 건 세계가 감탄 이렇게 설명 안 합니다. 그냥 나가서 박물관 가도 그냥 도쿄 박물관 가고 북경에는 박물관 가도 그냥 비교가 돼버려요. 한국 거랑 원나라 거랑 일본 거 다 있었던 거고 다 세밀하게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기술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불교식 그림을 그린 겁니다. 종교화라고 성스럽게 그린 거예요. 자, 여러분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? 그러니까 한국 것이 무조건 최고고 한국 것이 짱 하는 건 이제 구시대적인 관점이라는 걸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. 이건 발전이 없는 거예요. 우리가 세계사 흐름 쪽에 어떤 과정에서 이게 나왔는지를 설명해야 돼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뮤지엄도 앞으로 우리가 뮤지엄에서 해야 될 일은 뭐 이게 뭐였겠어요? 국립중앙박물관이든 아니면 리움이든 아니면 호림이든 아니면 뭐 부산에 있던 대구에 있던 큰 박물관들이 해야 될 일은 바로 그거예요. A라고 하는 한국 물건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나왔는데 그게 해외에 있는 물건과는 어떤 교류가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그 세계사적인 미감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왜 이 흐름 속에 이렇게 따라왔는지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특별히 이들과 다른 점은 무엇이 있었는지를 구별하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, 이제 우리 거 그냥 짱, 이거는 설명이 좀 힘들다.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거 국수주의적 관점으로 얘기하면 세계에 있는 사람들 상대로는 설득이 안 돼요. 그냥 고려불화 가져가서 짱인데요 하면은 그 쉽지 않겠죠, 솔직하게. 이거 여기까지 보시면 알겠지만 고려청자 짱하고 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거. 이 도자기가 이런 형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도자기는 어떤 특색이 있고 우리 것만의 어떤 특색이 있어서 중국과는 좀 다르면서 우리 미감을 가지고 있다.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렇기 위해서는 컬렉션도 외국 걸도 충분히 이제 컬렉션을 해야 돼요. 소더비 크리스티든 해외 미술관이든 뮤지엄 쪽이든 이 가게 쪽에서 수집을 해서 충분히 비교를 해서 우리 것이 어떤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고 우리 거 외쪽에 해외는 어떤 물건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계. 그게 돼야지 선진국이 된다. 문화적인 선진국이 되는 겁니다. 우리 거 외적으로도 볼 수 있는 넓은 눈과 세계관을 키울 수 있다. 이거죠.